네, 안녕하세요. 왕심심입니다. 저 오늘 시장 다행히도 영 점 영 퍼센트대긴 하죠. 보합이긴 한데 어쨌든 하락을 멈췄습니다. 좋은 징조로 보여지는데 저희 한번 증시 분석 간단히 해보고요. 어, 최근에 제가 추천을 거의 드리지 않았어요. 고의적으로 안 드렸는데 오늘은 좀 드릴까 합니다. 해서 이전 추천 종목들 분석해보고 또 오늘 추천 종목까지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증시부터 한번 보실게요. 증시 제가 좀 잘 맞추긴 해요. 근데 이게 증시 같은 경우는 사실 맞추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다만 대응이 어렵죠. 다 마찬가지일 거고요. 증시 같은 경우는 뭐 세력이 증시를 조작할 수는 없잖아요. 수급 논리에 따라 맞춰서 움직이게 되는 패턴인데, 지금도 보시면 자연스럽게 제가 말씀드린 구간 포인트를 중심으로 십육 일날 제가 인버스 처음 언급드렸고, 이후에 밀리면서 이제 이날, 이날 딱, 이날 정확히 며칠이죠? 네, 이십일 일날 증시 추가 폭락 가능성 말씀드렸고, 어제 그리고 오늘 좀 많이 밀렸던 모습입니다. 오늘 이 점 오 퍼센트까지 밀렸는데 종가로는 회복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현 추세적으로 가면 하단 받고 이렇게 가는 흐름이 계속 이어질 텐데요. 한 가지 우려스럽다면 오늘 양봉이 나오려면 좀 더 강하게 나오고 내일 밀려야 되는데, 이게 양봉이 아니라 음봉인데 좀 애매하게 마감이 되었다는 부분과, 또 보시면 육십이 평 하단 장중 이탈이 한번 나왔다는 측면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지켜볼 여지는 있는데 어, 아직까지는 네, 코스닥 기준 팔백이십오 포인트 그대로 유효합니다. 그래서 코스닥 팔백이십오 종가 이탈 없으면 회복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코스피도 짧게 말씀을 드릴게요. 보시면 육십이 평 타고 이천삼백 말씀드렸는데 마찬가지입니다. 네, 이천삼백 이탈 없으면, 종가 이탈 없으면 회복합니다. 지금 아래꼬리 달았죠. 뭐 마찬가지로 육십이 평 장중에 깨긴 했지만 추세적으로는 나쁘지 않은 모습을 그리고 있고, 뭐 단중기, 중장기적으로 보면 뭐 상향 패턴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기존에 있던 지지라인들, 또 저항라인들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네, 해서 지금 특별한 이슈가 반복되면 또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겠죠. 그거는 뭐 알 수가 없어요. 해외에서 어떤 이슈가 나올지는. 하지만 특별한 게 없다고 가정을 한다면 이제 추가 하락은 조금 덜 할 것입니다. 이천삼백과 팔백이십오 포인트 코스피와 코스닥 라인을 지켜주면서 유지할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증시는 이렇게 하고요. 저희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은 많이 없긴 한데 이전 추천드렸던 종목들 어쨌든 다시 한번 또 살펴보겠습니다.